아니, 포카를 안 챙긴 줄 알고 개 식겁했는데요. 다행히 포카를 챙겨가지고 오늘의 포카는 성훈이 2명. 저는 이 머리가 너무 좋아요. 다시 덤머 빨리 해주면 좋겠음. 제발 덤머, 제발. 성훈아 아프지 마. 복복복. 안녕하세요. 또 왔습니다. 엔진로그. 엔진로그 끼러 왔고요. 화장을 다 했습니다.
상동, 상동역입니다. 내리실 문은 왼쪽입니다. This stop is Sangdong, Sangdong. The station number is K412. The doors are on your left.
들어왔어. 어, 진짜 개 좋은 냄새. 러쉬 있네. 좋은 냄새 난다 했다. 팝업이 여기 있어요. 어? 어, 예쁜데? 오.
난 에나이픈 잘 몰라. 네, 성훈, 아니, 뭐지?
누구?
눈 잡, 아, 눈 잡은 거 아니야? 뭐지?
빨리 맞춰봐.
성훈.
어. 그리고?
저 맨 끝에.
어.
아, 봤는데? 아, 이름 힌트.
힌트? 이응, 지읒, 이응.
양정훈?
어, 어? 뭐라고?
양정원.
어, 맞아. 약간 이름 매칭해봐, 너가 그냥. 이렇게, 이런 이름일 것 같다. 디유 가나디? 하이씨. 하이씨. 준내 잘생겼는데? 준내 잘생겼는데?
너 에나이픈 이렇게 적어? 이거 많아 보여.
에나이픈 7명이야. 많아. 요즘 그룹에
내가 더 많은 애들에 비하면.
아니, NCT에 비하면 인원수는 베이비지. 야, 근데 여기 에스컬레이터 왜 이렇게 무섭게 생겼냐? 어디 빨려 들어갈 것 같아. 엔하이픈. 와우, 아름답다. 기대가 돼. 여기가 지하가 막 1층, 1층 게, 어!
어떡하지? <laughs>
내가 밖에 나온 거랑
아, 언니. 아, 절로 가면 되네. 갈게요.
가방 존나 무거워.
진내 무거워? 끌려?
여기 그거잖아.
뭐야, 여기? 이거 뭐예요? 바로 있잖아, 그래도. 일로 들어오면 되고요. 근데 약간 나도 길치 아닌데 이렇게 길 못 찾는데 내가 보기엔 길치가 오면 그 못 찾을 것 같은데, 길?
아니, 근데 여기 향수가 바로 앞에 있구나.
어? 어? 이거 성훈이 향수.
아, 진짜?
나 성훈이 향 뭐더라? 나 맡아보고 싶은데 기다려봐. 찾아볼게요.
향 괜찮으시면 시향지 준비해드릴까요?
아, 네.
저희 어나더 처음은 좀 잘 못 느끼실 수는 있거든요. 그래서 한 2, 30분 정도 지나야 안에 들어있는 머스크 향이 조금 더 파우더리하면서도 포근하게 바뀌어요.
네. 잔향이랑 엄청 다르네요, 향이.
맞아요. 저희 향수가 핸드메이드이기 때문에 그래서 잔향지를 DP해둔 이유도 그 점일 거예요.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성훈아, 너 향 맡았다, 내가. 템버린즈도 시향을 했습니다. 아, 근데 약간 성훈이 향 뭔지 못 찾고 들어가가지고. 아, 근데 이미 살려고 생각하고 있긴 했는데. 나랑 같이 VR을 보러 갈 생각이 있니? <laughs> 33,000원이야.
VR 얼만데?
한 명 한 명.
따로따로 해주시면 돼요.
아, 네.
0714 맞으세요?
네.
바로 입장해주시면
네, 감사합니다. 오, 예쁘게 꾸며져 있네요. 어머. Hi. 아니, 개 예쁜데? 아니, 개 예쁜데? 개 예쁜데? 생각보다 예쁘게 돼 있네요. 어? 아, 오케이. 오케이. 들어볼게요. 1번부터. 정원이, 희승, J, K, 상훈, 선우, 니키. 하나씩 봐볼게요. 재원. 에나 상사다. 아, 너무 예뻐. 잠깐만. 아, 이거 왜 이래. 진짜 성훈이 너무 예쁘고. 아, 진심. 너무 귀엽다. 얘도 에나 상사 나오고 있고요. 양쪽 다 똑같은 것 같아. 다르네. 잠깐만, 이거 미쳤다. 너무 잘생겼는데? 응? 저 개잘생겼는데? 와, 진심, 진심 개잘생겼다. 개잘생겼단 말밖에 안 나오고요. 니키 포카는 이거랑 이건가 봐요. 어? 향 진짜 좋은데? 향 진짜 좋은데요? 약간 내 취향인데? 아, 진짜 귀여워. 근데 미친. 아, 포카가 정말 탐나네요. 이렇게 선우, 니키. 아, 진짜 귀엽다. 선우. 에이, 예뻐. 아니, 실물을 자세히 한번 찍어볼게요. 저는 생각보다 더 예쁜데요? 아니, 이게 차콜이 진짜 예쁘다. 실물이. 이것도 예쁘고 아무래도 차콜이 훨씬 예쁘네요. 제이크. 아, 포카 진짜 귀엽다. 포카 진짜 귀엽다. 아, 목걸이도 너무 괜찮고 빨대 씹기 좋은 실리콘 빨대. 어? 앞치마 진짜. 앞치마 약간 너무, 너무 예쁜데, 앞치마?
예쁘다. 티셔츠도 예쁘네. 어? 아니, 이거 너무 비싸다 생각했는데 실물 보니까 또 예쁘네? 정말 귀여운걸요? 아, 이거 제대로 찍어줘야지. 진짜 귀엽다. 헐, 불 들어오는 거 봐. 너무 귀여워. Yes, 마음이. 아, 마음. 진짜. 아, 이거 진짜, 이거 리얼 찐. 아, 마음이. 아, 마음이 너무 좋아. 지쳤어요. 나 이제 지쳤어요. Thank you.
근데 팝업이면
아니, 근데 지금? 아니, 근데 그게 진짜 가장 문제인 게 지금 해외에 계셔. 내일까지 해외 투어를 하셔. 근데 다음 주, 그러니까 이번 주에 입국을 하는데 다음 주에 팝업으로 오면 어떡해? 그럼 나 너무 절망스러울 것 같아.
올 수도 있잖아. 근데 팝업은 대부분 한 번씩은 오잖아.
그니까 만약 오면 어떡해? 그니까 오면 어떡해? 나 오면 진짜. 아, 근데 올 것 같긴 한데 한 번쯤은 와줘야 되는 거 아니야?
저 강남 신세계로
오지 않을까? 와야, 근데 아니 오면 난 근데 안 왔으면 좋겠어. 왜냐면 내가 왔을 때 안, 내가 안 왔는데 오면 너무 절망적이잖아. 덕질은 병이지. 덕질은 병이지. 와, 진짜 개 예쁘네. 이 머리 제발 다시 해주면 좋겠다. 가볼게요. 30분 남아서. 탬버린즈 성훈이 향이 뭔지 까먹어가지고 근데 찾아도 갑자기 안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못 찾아서 시향을 못했다. 그래서 이따 내려가가지고 성훈이 향 시향하고 네. 성훈이 향 시향하고 VR을 보고 향수를 살지 아니면은 호두주먹 있으면 호두주먹을 살지 고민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일단 길이 생각보다 복잡해가지고 특설 행사장 있거든요. 이쪽으로 쭉 걸어가면 에나이픈이 있습니다. 너무 예쁘잖아. 너무 예뻐요. 예쁩니다. 아니, 일찍 올 필요 하나도 없는 것 같아요. 이거 되게 잘 나오네. 아니, 사실 좀 일찍 내려왔는데 약간 후회 중입니다. 의미 없는 것 같아요. 일찍 내려오지 마시고요. 그냥 시간 맞춰서 내려오시면 될 것 같아요. 어차피 예약이니까요. 알아.
후니카와. 알아? 아, 후니카와 사고 싶은데. 알아? 알아? 알아, 희생이지? 알아? 이거나 살까? 얼마인데? 니키잖아. 니키잖아. 어? 어? 성훈아. 성훈아.
그냥 가까운데
심지은이다. 아, 예쁜데? 아니, 재고는 꽉 채워져 있는데. 진짜 그, 아이씨. 아, 입어볼 수가 있네요. 여기 계시네. 입어볼게요. 다 이렇게 입어볼 수 있게 돼 있고, 이 제이 셔츠가 진짜 생각보다 너무 예뻐. 그치? 아, 김선우랑 같이 찍고 싶은데? 진짜 생각보다 아니, 제이도 예쁘고 한번 쭉 둘러볼게요. 제이 예쁘고, 이제 아니, 근데 은근 밴드가 진짜 기대 안 했는데 너무 예뻐서 마음에 들고요. 짜원이요? 사실 파자마 너무 사고 싶었지만 저는 후집을, 아니 후집 안 살려 했는데 너무 예뻐가지고 진짜 개예뻐.
몰라요. 갈게요. 저는 결제하러 가겠습니다. 아, 잠깐만. 결제하러 갈게요.
야, 아니, 근데 지금 바지랑 잘 어울림.
아니, 예뻐. 아니, 아, 괜찮아. 나 한 달 반 못 먹고 살아도 돼. 아, 괜찮아. 아, 한 달 반 먹고 살게. 진짜. 아, 성훈이
이거 보여줘. 이거 뭐야?
갑니다. 가볼게요.
아니, 근데 둘 다 배고픔 잊고 쇼핑하는 게 지금 갑자기 웃긴 거야.
지금 안 배고프지 않아?
어.
야, 예쁘다. 어머, 어머. 어머, 홀리 쉣.
어머. 어머.
진짜 예뻐. 진짜 예뻐요. 마음에 들어요? 예쁘네요. 아주 예쁘네요. 오케이.
안에 껴놔. 또 비싸나.
조심히.
이게 손 발발발 떨리냐.
<laughs> 아이씨, 리얼 발발발 떨려서 할 말이 없네. <laughs> 왜냐면 내 한 달 식비거든. 아니, 근데 그 생각을 했어. 왜냐면 수능 3주 전에 콘서트인데 내가 그 콘서트를 가는 게 맞는가. 그러니까 저는 그 생각 한 거죠. 수능 3주 전에 콘서트인데 어머, 3주 전에 콘서트 가는 게 맞는가. 그러면 차라리 이걸 사서 맨날 입고 다니면 콘서트를 가는 것보다 성훈이와 함께하는 기분을 더 느낄 수 있지 않는가. 욕하지 마시고요.
어어.
<laughs> 아니, 제 브이로그에 들어갈 거니까 이게 그래도 엔진 로그를 올릴 건데 아무래도 좀 나와줘야 되지 않나. 이렇게 좀 잘생긴 똥개 해줘.
안녕하세요.
똥개예요.
똥개예요.
오늘의 먹방은 와,
오늘의 먹방은 맛있게 먹겠습니다.
맛있게 먹겠습니다. 아, 이러고 있어요. 겨우 나오네. 겨우 고정은 했는데. 똥개입니다. 근데 중구난방 입고 봤대.
아니겠어?
<laughs>
포기해라.
포기. 아, 너무 마음에 들어요. 핏도 너무 예쁘고 손 달달 떨면서 샀지만 만족합니다. 박성훈 사랑해. 박성훈 사랑해. 박성훈 사랑해.